이천이십오 년도 어, 기능사 사 회차 필기시험 어, 주요 안내사항이 공지글로 큐넷 사이트에 올라왔습니다. 첨부 파일 간단하게 열어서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기능사 사 회 필기시험 주요 안내사항입니다. 그래서 원서 접수 기간을 사 일간 줍니다. 어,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시작해서 팔월 이십팔일 저녁 여섯 시까지 사 일간 접수를 받고요. 어, 시험장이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첫날 아, 예약을 다 끝내셔서 원서 접수를 끝내시는 게 좋고요. 뭐 어쩔 수 없이 뭐 예약을 뭐 못했다 그런 분들은 그 자리 접수를 어, 그래도 음, 사 일간 접수 기간 내에 끝내시는 게 제일 좋겠죠. 물론 빈자리 추가 접수를 이틀 주기는 하는데, 에, 그래도 네, 사 일 내에 끝내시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 규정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음, 음, 기존에 이제 접수를 하신 분들은 장소 변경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따로 줍니다. 구월 십일하고 십일일 이틀간, 어, 뭐 날짜라든지 시험 장소를 같이 변경할 수 있는, 네, 그런 기간을 주고요. 빈자리 접수가 십사일, 구월 십사일하고 십오일 이틀간 주네요. 자, 시험이 진행되는 기간은 구월 이십일일 일요일부터 해서 구월 이십오일 목요일까지 오 일간 진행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 보면은 이십일 토요일 날은 시행하지 않는다고 적혀 있죠. 네, 참고하시면 되고, 어, 이제 원래 기능사 시험의 경우에는 따로 뭐 이렇게 경력증명서나 뭐 학력증명서를 제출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, 시험이 진행된 날에 그 자리에서 바로 답안 제출을 하면 합격, 불합격 여부를 바로 알 수 있죠. 네, 바로 알 수 있죠. 특별한 일이 있지 않은 이상은, 네, 바로 합격 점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큐넷 사이트에서 이제 그 승인이 돼서 전산상에 등록이 되는 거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 수요일 날 오전 아홉 시에 발표가 뜨니깐요. 뭐 한 번 정도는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. 자, 그다음 환불 규정 나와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장소 변경 서비스 기간 아까 위에서 언급했죠. 이틀간 준다라는 거.
자, 그리고, 어, 여기는 이제 뭐 빈자리 접수 제도고, 필기시험 이제, 어, 몇 시까지는 시험장에 입장을 해달라 라고 여기 이렇게 적어둔 권장 시간입니다. 음, 참고하시면 돼요. 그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보면 한 이십 분씩 약간 좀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, 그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 미리 이십 분 일찍 입장을 해서 신분증 검사나 그 다음에 뭐, 어, 감독관이 지급하는 시험 중에 사용 가능한 볼펜이나 메모지 같은 거를 이제 지급받는 그런 행정 작업이 좀 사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일부러, 어, 원래 시험 시작 시간인 뭐 아홉 시 오십 분보다 이십 분 일찍인, 어, 아홉 시 삼십 분 정도에 입장을 해달라고 이렇게 권장을 하는 겁니다. 어, 참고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인정신분증 규정이나 사용 가능한 공학용 계산기 모델을 반드시 잘 미리 체크를 해준 상태에서 시험장에, 어, 지참해서 가져가 달라 이 뜻입니다. 그래서 활용 가능 계산기라고 해도 그 초기화 작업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. 초기화 작업 검사를 아마 이제 좀 꼼꼼하게 하려나 봐요. 예, 이렇게 빨간색 표시로 한 거 보니까 감독관이 시험장에서 공학용 계산기 초기화 좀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면은, 예, 초기화 작업 리셋을 해주셔야 됩니다. 메모리에 뭐가 기능이 남아있거나 그러면 안 된다 이 뜻이죠. 자, 그 다음 문제풀이 연습지를 별도로 줍니다. 예, 시험장에서는 개인이 가져간 연습지는 절대 사용이 안 돼요. 네, 시험장에서 지급한 볼펜이나 시험장에서 지급한 메모지만 사용이 가능합니다. 예, 참고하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, 어, 시험 종목 및 일정, 장소 당일 변경 불가함으로 원서 접수 시 확인 철저히 해달라 이 뜻입니다. 환불도 안 돼요. 네, 그러니까 장소랑 날짜, 시간 잘 미리 체크해 주시고요. 음, 네, 여기 나와 있죠? 아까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거. 어, 시험 종료 즉시 득점 여부, 합격 여부 미리 확인이 가능하다. 실제 합격 여부는 시월 십오일 날 적용된다. 자, 문제를 현재 비공개로 하고 있습니다. 과거에 이제 오엠알 카드로 시험 쳤을 때는 오엠알 카드 답안지만 내고 문제지는 종이를 그냥 응시자가 가져갈 수 있게 이렇게 문제가 공개가 돼 있었는데, 씨비티 방식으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는 문제 공개가 안 되고 있죠. 네, 서로 같은 종목을 보더라도 다른 문제가, 어, 랜덤으로 무작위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지를 가져갈 수가 없는 상황으로 돼 있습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관련해서 그래서 되게 막 민원 접수도 일어나고 지금 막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이 적용을 왜 하는지 저도 사실 좀 이, 의아하기는 합니다. 예, 하여튼 뭐 오히려 발표가 바로 돼서 좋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문제 공개가 안 되는 게 단점일 수 있는 게 이 십 번 항목이 참 양날의 검이라고 제가 잠깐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왜 그러냐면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정보처리기능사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이번 사 회차를 끝으로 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 회차부터 프로그래밍 기능사로 바뀌죠. 그러면은 어, 이제까지 온라인에서 활용 가능했던 뭐 전자문제집 사이트라든지 이런 데에 있던 족보 자료가 이제는 사용이 불가능하죠. 네, 출제 기준을 변경하다 보니까 변경된 문제가 당연히 시험 학습 자료로 이제 찾을 수 있는 사이트는 엔씨에스 그 지오 점 케이알 사이트에 아, 무료 피디에프 학습 자료로 이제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 방법밖에 없거나 아니면은 출판사에서 따로 이제 책을 출판한 걸로 공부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, 사실 이제 근데 그렇게 되면은 참 부담스럽죠. 맞죠? 예, 시험 문제가 또 개편된 지 얼마 안 된 상태에서 또 시험을 내년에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은 아, 이 정말 책에서 공부한 게 시험 문제로 나올까? <laughs> 약간 이런 불안 심리를 좀, 어, 조-, 조장하는 부분도 있고, 그 다음에 정보처리 기능사만 그런 게 아니라 정보기기운용기능사도 제가 알기로 이천이십육 년도 일 회차부터 이제 변경된 과목으로 시험 문제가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필기 파트가 바뀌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실기는 모르겠어요. 실기는 뭐 아직 뭐 별다른 큐넷 사이트에 언급이 없는 거 보니까 기존의 패킷 트레이서로 그대로 가는 것 같은데, 예, 어쨌든 뭐 그런 식으로 바뀌는 부분이 이제 존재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정보처리기능사하고 정보기기운용기능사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번, 어, 이십오 년 마지막 사 회차 때 빨리 그냥 합격해서 끝내버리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가장 그게 권장되는 상황이거든요. 왜냐면 바뀌면 또 이제 책도 사야 되고 복잡해요. 예, 진짜 그렇게 돼요. 더군다나 이거 개편하는 게 지금 되게 거의 뭐 몇십 년 만에 개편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정보처리기능사라는 종목이 생긴 이후로 지금까지 필기 파트 문제, <clears throat> 실기는 뭐 계속 바뀌어 왔습니다만, 필기 파트 문제를 음, 한 번도 개편 없이 진행해 왔다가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이제, 어, 첫 개편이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정보기기 운용기능사도 그렇고요. 어, 그렇게 되다 보니까, 어, 미리 잘 학습을, 음, 충분히 하셔서 원샷에 합격하는 방법으로 가시는 걸 권장합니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것 때문에 좀 제가 주저리주저리 떠들었어요. 이 비공개 관련해서. 예, 양날의 검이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, 그 사용 가능한 시계 부분인데, 아날로그 손목 시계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우리 시침, 분침 이렇게 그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꺾이는 구조로 돌아가는 동작하는 시계 있죠. 예, 그것만 착용이 가능하고, 디지털 시계, 전자시계는 안 된대요. 네, 안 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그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부정행위 좀 규정이 강화된 부분이 있어요. 자, 그리고 뭐 화장실 이용 규정 나와 있고요. 필기시험 면제기간 이 년간 면제가 되죠. 합격한 날로부터. 자, 이십오 년 뭐 일월 일일 기준, 음, 뭐 종목 명칭 변경 및 과법 개편 사항 확인을 미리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이거 뭐 큐넷 사이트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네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실기 원서 접수 기간이 나중에 시월 이십일에서 시월 이십삼일 기간 동안에 이제 진행이 된다. 참고하시면 되고요. 사전 입력 서비스라고 하는 걸 제공을 한대요. 그래서, 어, 미리 원래 접수하는 기간보다 더 일찍 며칠 전에 더 앞당겨서 종목 선택까지는 미리 해놓을 수 있는 제도인데, 이것도 이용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. 그다음 인정신분증 여기 범위 조정 안내로 나와 있죠. 네, 그래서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신분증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요즘에 이제 모바일도 다 신분증 인정이 되기 때문에, 어, 여기 보시면은 뭐, 어, 뭐 카카오뱅크, 뭐 네이버, 토스, 삼성월렛, 모바일 신분증에 뭐 농협은행, 케이비스타뱅킹 은행 이런 거에 있는, 어, 주민등록증이나 뭐 운전면허증, 국가보훈등록증 이런 게 다 인정이 된대요. 네, 많이 추가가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폭 넓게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. 뭐 그럼에도 나는 카드형 실물 신분증을 난 그대로 챙겨가겠다. 뭐 오리지널 방식을 난 선호한다. 그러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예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특히 그 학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중고등학교 재학 중인 학생분들은 청소년증을 좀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걸 권장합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, 물론 학생증이 있으니까 상관은 없는데, 그 이 청소년증 같은 경우에는 성인분들은 주민등록증이 이제 신분증 역할을 하지만 청소년분들은 청소년증이 사실상 거의 메인 신분증이라고 봐도 맞는 표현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보통 신청하고 아마 한 달인가 두 달 뭐 이렇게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통상. 근데 또 신청하자마자 또 임시로 그 신분증 발급을 해줘요. 청소년증을 나는 신청을 한 사람입니다라고 해가지고 또 그 임시 신분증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청소년증 발급, 예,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. 예, 어쨌든 도움이 되는 거니까 따로 그 여러분들 그 학부모님 그 법정 대리인이라고 그러죠. 예, 부모님이랑 같이 시간 내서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가서, 예전에 동사무소라 그랬죠? <laughs> 어쨌든 요즘 공식 명칭은 행정복지센터니까 한번 들리셔가지고 청소년증 신청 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자, 활용 가능 계산기 여기 나와 있죠. 적용 등급, 뭐 기능사, 서비스 분야, 산업기사, 기사, 기능장까지 어, 적용 대상이다. 그래서 여기 모델이 나와 있어요. 네, 이 중에 해당되는 거 하나 준비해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리셋 후에 사용이 가능하다. 반드시 음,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